시장님부터 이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청주시장입니다. 중요한 재원인 어, 교부세 재원도 급격히 줄어들어서 어, 우리 시를 어, 도와 우리 시군이 함께 힘을 합쳐서 어, 극복하고 또 어, 우리 도민이나 시군민을 위해서 어, 더 중요하고 또 큰 일도 어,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어, 잘 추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그리고 우리 도청 간부님들 건강한 모습으로 고민이 많았습니다. 이 세수는 줄어들고 또 저희도 우리 도의 적극적인 지지 지원하에 특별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존경하는 김영환 지사 오랜만에 뵈서 더욱 반갑습니다. 그리고 정무비서 새로운 취임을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참으로 시월 달은 바쁜 한 달인 것 같습니다. 지원, 출산 또는 그와 같은 문제 해결의 협약식을 갖게 된 것을 매우 운동과 행, 행복을 주는 엄마와 가정으로 하면 덧셈의 마음을 같이 해주는 게 좋겠다. 그와 같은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어, 구 내년에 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어, 들여가서 같이 아픔.
이 두 명이 얼마나 큰 숫자냐면 제 얘기를 들어봐요. 웃지 말고. <laughs> 괴산군의 일 년에 자연 감소분이 사실상. 그래서 저희들이 임소 과연 낫겠거니 했는데 오천만 원 주니까 작년에 이십 명이 태어났어요. 뭐 경제가 어려우니까 도리가 없지 않습니까? 작년에도 국세가 자그마치 오십 명 복구를 하는데 예를 들면 외사다리가 작년에 이제 행안부에서 제가 그거를 설계하던 걸 설계를 포기를 해버렸어요. 다리 날리면 나고 말려면 말아라고. 그랬더니 또 쫓아오더라고요.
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여러 부분에서 각 시군구에 지금 많은 자연 정원을 만드는 노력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착공 과정에서 많은 부담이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. 결론적으로 저는 시군이 갑이다. 그리고 도와 도지사는 을이다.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을 잘 섬기고 모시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